비가 엄청 쏟아질 것 같은데. 아씨. 영종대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날씨가 요상합니다. 그래, 오빠, 그러니까 내가 그거 바람막이 챙기랬잖아. <laughs> 감기 걸린다. 이거 기다려야 돼. 5, 4, 3, 2, 1. 죄송합니다. 다시 도전해주세요. 이게 하나에 얼마였지? 거의 한 8,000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원래 공항은 더 비싸잖아.
213가 한 8,000원 정도?
한국 돈으로 한 끼에 싼 거지 뭐.
네.
공항이니까 한국은.
아따, 그래도 짐은 넓다. 넓게 실리겠네. 여기. 네, 넓어요, 아버님. 아, 더워. 빨리 타자, 이제. 더우니까.
알아?
가자, 가자.
이잖아,
路3号南下。
대만 원숭이. 대만 원숭이의 저주.
어디에 대만 원숭이 있다는데? 지나가 버렸다. Welcome to 풀리. 풀리라는 지역에 썬문레이크가 있는 건가 봐.
转左入台14中山路四段。
공방 같은 느낌.
진짜 죽을 뻔. 멀미 나서 죽을 뻔.
그럼 그 그거는 몇 우리 내면 전체 한번 찍어야 될까요? 아이스 케이크.
아이스크림 사드릴까요, 아버님? 이게 그 꽃향기 나는 맥주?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다르지? 화장실 passion fruits beer.
Passion fruits.
이거? 이게 오리지널 아이가? 이게 이제 이 두 병에 2,000원, 8,000원.
이름이 뭐야? 선문레이크. 언니. 예쁘게 생겼네, 맥주가. 갑자기 비가
아, 아유 시원하다.
옵니다. 좋네요. 무서워 죽는 줄 알았네. 여기. 나 이제 괜찮아. 아까 왜 이렇게 무서웠지? 조용조용한 분위기네.
우린 여기가.
어? 나름 아늑한, 엄청 아늑한, 넓다? 넓은데? 넓어서 좋은데?
이거 안 움직이는 거.
소고백화점 view네.
커뮤니티 된다. 근데 이거 여기 베이커리에서 만들어.
야시장은 오빠 여기서 가려면 거기 펑지아시장인가? 거기 가야 되잖아.
거기 어디? 여기.
기억 안 나? 우리 옛날에 갔던 데잖아.
아닌데 가까운.
여기서는 멀진 않을걸? 내가 알기로. 포크. 谢谢.
왜 안 먹는데 아침 먹어야지. 내 혼자 내려가 먹으려. 혼자 내려가라고 하면 같이 먹으려고.
갔다 올게, 오빠. 한 7시 50분까지 올게. 여기만 유일하게 딱 지금 영업 중이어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기본 메뉴가 있네. Black tea가 있어. 오, 커피 with black tea. This menu with Americano? Espresso inside?
Yes, espresso and black tea.
Together?
Yes.
This one?
Half of ice.
대박. 에그타르트? 아, 문 닫았당. 아쉽당. 엄청 귀여운 타르트집인데 문을 닫았습니다. 궁금한데. 아이고, 더워라.
해라.
이거 먹는 거니까 일단은 그냥 이거 누들 할게.
했는데 진짜 끓여 먹는 누들 나오는 거 아니야?
몰라. 너 선택 어떻게 하는데? 아, 번호를 누르는 거야?
여기 2번 누르면 되는 것 같은데.
그렇네. Lucky seven?
7, C, 오케이.
Seven. 오케이.
나온다.
와, 땀. 나 등에서 진짜 땀이 주르르 흘러. 지금.
진짜 국수다.
럭키. 망했다. 아, 오래 사는 국수인가 보다. 우육면 할 때 국수. Lucky noodle.
어, 뭐야? 씨.
한 개씩 가져가자.
두 개다.
그냥 집에서 뭐 끓여 먹을 때 할 수 있는 거잖아.
이거 그냥 생면 그런 느낌인 거구나.
어.
그냥 여기다가 라면 스프 넣어가지고 먹어야 돼.
우리 오픈런이야. 이 정도면. 웨이팅 중이에요. 아, 너무 덥다 진짜. 딱 12시에 문 열어주시려나?
저 방금 들어갔습니다.
어? 아, 그럼 저거 아침 식사하시고 이제 문 열려고 하시나 보다. 근데 왠지 12시 넘어서 여실 것 같지 않아, 느낌이?
아,
빨리 오픈해주세요. 문 열었네, 이제. 팥도 맛있겠다. 과일이랑. 팥이 안 나오네.
이거 얼마야?
모르겠네.
이게 뭐야? 망고비. 아니, 이거는 뭔데?
그게 안에 팥이 있는 줄 알고 맛있게 드세요. 오빠 먹어라. 나 어차피 좀밖에 안 먹을 것 같아.
맛이 없어.
맛있나?
이거 좋아?
우와.
봐, 우리는 예,
우리도 보내준다 그래도.
네. 아이, 뭐 하는데?
<laughs> 어떻게 돼 있는데 여기가? 아이고.
야, 기도 안 그만이야.
와.
우리는 엄청 기다렸잖아.
근데 이게 나가는 차가 더 많은가 봐. 그러니까 여기를 좀 많이 보내고 그다음 여기 보내고. 맘마미아.
아바 불러보내.
와, 엄청 많네 차가. 그러니까 한참 기다리지.
이 차만 보내주는
바람에 하겠네. 열받네.
말하지 마라. 여기서 또 괜히 가면 내가 사고 친다. 상사태가 무너지지.
저기 세차. 정말 힘들게 달려왔는데 뭔가 진짜 여행 온 것 같아. 너무 좋은데? 공기가 다르네요, 확실히. 여기는 15도입니다. 와,
서늘하다 지금.
춥다. 12도.
팔, 여기 팔 쪽이.
춥다. 춥고 무섭고 이 새벽에 일출 보겠다고 가는 게 맞나 싶다 갑자기. 아, 올라갑니다. 이제 그래.
아니라 하면 생각도
7분? 여기서 이제 쭉 올라오는 거지, 이렇게 동그란 게. 뿅. <laughs> 뿅뿅. 먹을 것도 파네요. 새벽부터. 아리산 드립커피 먹어봐야 되겠어, 좀 이따가. 언제 나올까요? 나와라, 오바.
왠지 이쪽에서 곧 뜰 것 같은데. 야, 너 먹을 거 자꾸 달라고 쫄라. 아니야. 배고파? 안 돼. 아니야. 안 돼. 들어가. 아니야.
아리산에서 살고 있는 고양이.
엄청 쫄라. 야, 아니야. 아, 준다 하나. 아, 진짜 웃겨. <laughs> 야, 야옹. 아, 뜨거워서 그런 걸 수도 있고. 귀여워. 뭐 하는데? 먹는다. 뜨거워? 먹는다. 야, 너 친구랑 나눠 먹어야지. 혼자 먹노.
쟤는 약하잖아, 덩치가.
그러니까 불쌍해. 얘도 주네, 역시. 아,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주는구나. 애용스들.
곧 올라온다. 내가 알거든. 대충. 아, 저 올라오고 있네.
떴다.
저거는 초 단위로 터져.
진짜 바로바로 올라오는데.
그래서 바로바로 올라오지. 내가 알거든.
저는 진짜 몰라요.
지금 올라오고 있어. 지금 올라오고 저 벌거지 마라.
저 완전 처음이에요.
저 초 단위로 터진다니까. 저 올라 벌겋지? 빨갛게 저기.
밝아졌습니다.
미연이 첫 일출이야.
뾰뾰뾰. 첫 일출입니다. 장난 아닙니다.
대만에서 저기가 멋있다.
엄청 밝아.
저기.
그러니까 진짜 멋있어. 멋있긴 하다. 우와, 귀엽다. 잘 만들어놨네. 줄 어디서 있어?
저서 있어, 플랫폼에.
아,
오라고 해라.
<clears throat> 다시 이제 기차 타고 숙소 가서 조식 먹고 좀 쉬다가 또 트레킹 한번 해봐야지.
오, 원숭이.
진짜 원숭이다.
원숭이.
원숭이다. 원숭이다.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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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다. Monkey.
Monkey monkey.
저기 있다.
여기도 있다.
어디?
근데 야생 monkey들이 동남아 monkey들처럼 무례하진 않아.
알리샨 쉐르무 호텔. 와, 날씨 너무 좋은데? 날씨가 너무 좋네요. 아리산 station. 아,
Four people. 버스, 자오핑. Yeah. 多少钱？ One way. 아.
짜오핑역에 도착했습니다. 아, 너무 평화로운 풍경이다 진짜. 날씨가 너무 좋네.
산이 이쁘다. 산 뭐. 1078년 살았단다.
오, 진짜 오래 살았네.
어. 아니 이거 이제 가야 된다. 보려면 1km 넘게.
수샨
수상 거목.
Giant Tree. 얼마? 1078년? 와,
얼마 안 가네. 매년 매년 이제 저거 숫자가 바뀌는 거야.
나무가 이게 멋있어. 와,
나무가 다 크다.
장난 아니다.
이거 또 소원 빌었다.
돌 소원 빌었나 보다 또.
저 조심도 해라. 가게.
엄청 멋있는데 안 남긴다, 안 남겨. 완전 자연 그 자체네요. 자연 그 자체. 이 고요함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찍어, 둘이 한번 찍자. 찍어서.
저 사람 찍고.
자.
아, 힘들어. 우리는 그럼 지금 진짜 찐 다 자연 스트림.
그래서 아까 걔는 하찮게 보고 지나갔던 거야.
봐라, 뭐 이렇게 찍으면 그냥 사진이 나무 같다.
맞지, 앞에.
와, 비교를 해야지. 나무야, 나무야. 힘들어. 천 몇 년을 살았다는 나무. 올해도 살았다. 휴.
야! 야! 이리 와. 메리, 메리.
엄청 많다.
이리 와.
저기도 있다, 저기도.
원시. 저는 뭐 먹고 사노?
뭐하노? 이게 블랙 티 모찌. 완전 맛있네. 앞이 안 보여. 슬란. 어? 크록스? 아. 넘버 원을 시켰어요. 라이트 우롱티. 이거. 두둔. 이게 뭐라고? 뭐라고 써있는데?
키키의 타이완 비어.
수제 맥주 그런 필일 것 같은데. 한번 까보이소.
응.
오빠의 발이 포인트다.
키키의 타이완 비어. 연세 맡아봐.
아, 계란 냄새. 삶은 계란 냄새 나요. 그래서 이제 오후에 비 올 것 같아, 근데. 이건 뭐야?
조금 더 이불 깔고 가야 한다, 비오는.
그러니까. 비 올 것 같아.
실내에 있으면
토요일날. 와. Hot Spring Valley.
니 여긴 안 와봤지? 응. 아, 베이토 자체를 안 와봤어.
아. 손 닦을 수 있다, 저기서. 470도다.
470도.
와. 죽음의 계곡이네. 분가 계속 생기고. 저 앞에서 사진 찍었던 거 기억나라.
저 앞에.
그치?
너무 잘 찍었어.
이게 온천수 흐르니까 더운 거 아니야?
더 덥죠, 그쵸?
그 여기가 열기가 그러네.
네.
470도.
저게 470도래요, 아버님.
아, 그러면 됐지. 아유, 아유, 됐어, 됐어. 아유. 찍어줄래?
저기 앞에서 찍어야 되는데.
왜 찍어야지, 저 앞에 보면 안 나오지.
와. <laughs> 진짜 리얼 이열치열. 이열치열이야, 오빠. 진짜 이 날씨에. 마지막 공항 가는 길까지.
가지를 말아라. 가지.
자, 잘 집에 갈게.